저는 발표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을 그린 것 같습니다. 씨앗을 뿌리는 것 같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것 같습니다.
자치분권이 우리 무슨 말일 것 같아, 얘들아?
몰라요.
네, 자치분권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스스로 다스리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권한을 나눠야 된다는 것인데, 스스로 다스린다는 것은 이때까지는 사실은 중앙정부, 중앙정치가 모든 것을 결정해서 내려주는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지방정부, 또 지방의회, 그리고 지역의 주민들이 스스로의 삶을 결정하고 자기 삶과 직결되는 모든 문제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규정, 그리고 거기에 수반되는 재정, 이런 것을 권한을 가지고 스스로 결정하고 평가하고 또 책임지는 이런 구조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은 모든 선진국들이 실시하고 있는 그런 선진적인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치분권요? 잘 못 들어봤어요. 지방자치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근데 지방자치가 되면 오히려 국가에서 집행할 때보다 더 불편해지지 않나요? 지방보다는 국가가 뭐든 더 잘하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자치분권이라는 것이 일반인들에게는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진정한 지방자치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재정과 권한과 여러 가지 인적 정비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러한 지방자치의 전제 조건이 바로 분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국가가 너무 많은 권한과 재정과 인적 재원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걸 지방에게 분산해 주자라는 것이 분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하려면은 현대행정에 있어서 재정, 즉 돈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이 돈이 없으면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중앙이 기존에 했던 일들이 이양이 된다면은 그 이양에 따른 권한 분산에 따른 재정도 함께 이양이 되어져야 된다. 부산광역시가 더 노력을 해서 또 전국적으로 더 나은, 다른 지방자치단체보다 더 나은 그런 자치단체로 발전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비수도권 지역과 수도권 지역의 편차가 심해서 골고루 잘 살게 될까요? 오히려 지역 간 불균형만 심화돼서 경쟁과 갈등만 생기지 않을까요?
네, 저는 생각에 지역 균형 발전이든 지방 분권이든 제일의 원칙이 뭔가, 결국은 주민들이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치를 제대로 하기에는 균형 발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어렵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가 특별히 어려운 지역에 더 많은 재정 교부를 해줄 수 있는 수직적 재정 조정 제도를 갖춰야 될 것 같고, 특히 우리 사회에 미흡한 것은 수평적 재정 조정 제도입니다. 미국과 영국과 독일, 가까운 일본, 스웨덴 모든 나라가 선택하고 있는 수평적 재정 조정 제도, 즉 보다 윤택하고 입지적인 어떤 지대 부분에서 이윤을 많이 확보하는 지역이 그렇지 않은 지역으로 재원을 이렇게 이전시킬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치분권, 지방자치, 지방분권, 지역균형 발전 단어가 너무 생소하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와닿지도 않고요. 자치분권이 되면 우리가 사는 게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지나요?
예, 단어들이 너무 어렵죠. 예, 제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치분권이 이루어지면 외교나 국방 등 대외적인 업무는 중앙정부가 처리하고 치안이나 복지 등 주민과 밀접한 업무는 지방정부가 직접 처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방정부가 직접 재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대폭 늘어나기 때문에 주민들의 행복지수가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또 자치분권이 이루어지면 지방정부 사정에 맞게 인원과 조직을 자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고 주민들이 직접 조례를 만들거나 개정하는 것을 추진할 수도 있습니다. 또 시장이나 시의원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주민들이 나서서 그 직에서 물러나게 만들 수도 있고 지방정부 예산을 편성할 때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민 스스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함으로써 행복한 우리 부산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산에 사는 사람들이 스스로 법을 만들고 정책을 직접 집행하는 것을 자치분권이라고 한대요.
잘 보셨나요? 자치분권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코로나 시대에 각 지방정부의 자체적인 대응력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스스로 계획하고 집행하는 것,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삶을 기대할 수 있는 자치분권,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자치분권 선도도시 부산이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